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루비다육의 화분 모듬 세트가 나와 있고요. 창모듬 세트가 나와 있습니다. 아주 파격적인 가격이니까요. 끝까지 확인하시고 이쁜 아가들 한번 품어도 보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15번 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또 이렇게 쇼벨을 하나씩 또 화분 세트에 쇼벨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끝까지 보시고요. 또 창모듬 세트에는 자구들이 밭에서 뽑은 자구들이 엄청 많이 또 들어가 있으니까요. 한 포트당 5,000원 꼴도 안 되는 가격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3만원에 드립니다. 네, 1번 아이는 이렇게 건이분입니다. 건이분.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건이분. 이렇게 발굽다리도 아주 이렇게 길게 있고요. 아주 튼튼하게 있는, 예, 이렇게 말발굽으로 돼 있는 이 건이분이 여기 건강하게 기를 수 있는, 예, 이렇게 물구멍도 엄청 시원하게 있고, 이런 화분이 5개가 들어갑니다. 한 개당 10,000원씩 판매를 했던, 9,000원에 판매를 했던 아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가격이 45,000원이 원가인데요. 네, 거기에서 오늘 4만원에 해드립니다. 오늘 4만원, 5개 4만원이고요. 이렇게 이 아이가 갑니다. 모종사. 예, 요렇게 가서 5개 4만원이고, 뭐죠? 색깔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네, 사이즈 보시면 13이 나오고요. 가로 13, 세로가 12cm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색깔은 랜덤으로 5개씩 보내드립니다. 네, 1번이었고 4만원에 해드리고요. 2번 볼게요. 네, 2번 아이도 건희 화분인데요. 이렇게 큐빅이 붙어있는 건희 화분입니다. 네, 밑에는 좁고 위에는 이렇게 넓은 사각진, 이렇게 입구가 사각진 이런 화분이고요. 이렇게 사각진 화분들은 싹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정돈이 잘 되죠. 이렇게 정리정돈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는 그런 화분이라서 이 화분도 아주 인기가 많은 화분이죠. 네, 물구멍 시원하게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발굽다리는 이렇게 4개가 달려 있습니다. 네, 이 화분이 5만원인데요. 5개에 5만원인데 오늘 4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5개 45,000원에 특가로 드리고요. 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12cm, 11.5cm 이 정도 되고요. 높이 사이즈가 11cm가 나옵니다. 네, 여기에는 창을 심어도 되고, 네, 군생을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 이 색깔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2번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3번 보겠습니다. 네, 3번 아이도 이렇게 두 종류가 들어갑니다. 여기 사각진 화분 2개가 들어가고 동그란 화분 5개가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사각진 농한 화분, 이렇게 약간 발굽다리가 길게 있는 이렇게 농한 화분이 들어가고요. 여기는 또 이렇게 동글동글한 원형 화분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발굽다리 3개 달려있는 원형 화분이 5개가 갑니다. 그래서 총 여기는 7개입니다. 7개. 네, 세트로 이 아이는 5만원인데 오늘 45,000원에 드립니다. 네, 세트로 5만원인데 네, 총 7개 해서 45,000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가 3번입니다. 모종삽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네, 4번 아이는, 요 아이들 사이즈 보여드려야죠. 사이즈는 8.5cm가 나오고요. 네모난 화분은 8.5에서 16, 14, 네, 14cm 나옵니다. 네, 그리고 원형 화분은 가로가 11.5cm가 나오고요. 높이 사이즈는 10cm, 9cm 나오네요. 9cm. 이런 화분이 5개가 갑니다. 네, 이렇게 총 7개가 가고요. 3번이었고요. 4번 볼게요. 4번은 요 똑같은 이런 사각진 화분인데요. 예, 요 화분도 엄청 인기가 많았던 화분이고요. 지금 이렇게 수공이 많이, 손이 많이 가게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꽃잎파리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들어진 화분이고요. 예, 이렇게 이쁘게 아주 잘 화려하게 만들어진 화분인데 사각진 화분입니다. 입구가 사각진, 요 하나당 8,000원씩 판매를 했던 아이고요. 이 지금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8, 7, 56, 56,000원짜리인데 오늘 49,000원에 이렇게 해드리고요. 네, 모종삽이 하나 가고요. 네, 이렇게 사이즈 볼게요. 네, 9cm 나오고요. 높이 사이즈는 7cm 7.5cm 나오나요? 7.5cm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7개가 4번이었고 49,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5번 볼게요. 5번. 네, 5번 아이는 네, 엄청 큼직한 사이즈에 이런 화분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엄청 크죠. 이런 창 심어주기 좋은 그런 화분이죠. 큐빅도 붙어 있습니다. 네, 물구멍도 엄청 시원하게 있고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 화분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개가, 네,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 네, 그 다음에 요 건희 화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건희 화분. 네, 물구멍 큼직하게 생긴, 사이즈가 엄청 커요. 건희 화분도 이렇게 사이즈 큼직하고 이렇게 좋은, 여기는 창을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12,000원에 판매했던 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예운분이 하나 들어갔네요. 예운분. 물구멍 시원하게 있는 예운분, 예, 하나 들어가고요. 이렇게 총 4개가 들어가고요. 가격은 총 54,000원인데 50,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큰 사이즈 15cm 나옵니다. 높이 사이즈 네, 11cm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11cm. 네, 그리고 이 건희 화분은 13.5cm가 나오고요. 높이 사이즈가 네, 11.5cm 나옵니다. 11.5cm. 네, 이렇게 건희 화분이 그렇고요. 이 아이는 한 분입니다. 아니, 예운분입니다. 예운분 11cm 나오고요. 네, 예운분 10cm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총 4개가 들어가고요. 가격은 54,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립니다. 5번이었고요. 모종삽 하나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6번 볼게요. 6번 아이도, 네, 6번 아이도, 여기는 한 분입니다. 한 분. 네, 한 분, 이렇게 고급진 한 분이 4개가 들어갑니다. 한 분 4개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예운분이죠. 요 예운분. 물구멍이 총 5개 뚫려져 있는 예운분입니다. 이렇게 살짝 오므라진, 입구가 살짝 오므라져 있어가지고, 여기에는 립톱스 같은 거 심어도 되고, 네, 이렇게 자그마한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고요. 사이즈 가로 10cm 나오고요. 높이 사이즈 9cm 나오고, 네, 또 여기 한 분은 11cm 나오고, 높이가 9cm 나옵니다. 네, 여기 52,000원인데 오늘 48,000원에 드립니다. 6번 52,000원인데 48,000원에 해드리고요. 모종삽이 하나 들어갑니다. 네, 이 아이가 6번이고 7번 볼게요. 네, 7번 아이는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콩분 좋아하시는 분 이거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 콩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 네, 이렇게 까만 화분인데 큐빅이 이렇게 달려있는 조그만한 콩분입니다. 그렇게 큰 사이즈의 콩분이 아니고 이렇게 조그만한 화분이고요. 여기는 요 아이는 7,000원씩에 판매를 했던 아이입니다. 7,000원에. 예, 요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네, 7,000원에 판매했던 8cm 나오는 화분이고요. 높이 사이즈는 높이도 8cm 나옵니다. 네, 요 아이가 3개가 가고요. 그 다음에 오, 여기는 와, 이거 비싼 화분인데, 요 아이. 예, 요 화분은 예, 이름이 있는 화분 같이 보입니다. 네, 이런 화분이 또 하나 들어갑니다. 하나. 콩분입니다. 그렇게 큰 사이즈 아니고요. 네, 사이즈 볼게요. 입구가 이렇게 나옵니다. 입구가 9cm 나오고요. 내경이 6cm 나오네요. 높이는 볼게요. 높이는 한 8cm 나옵니다. 8cm. 네, 높이 8cm 나오는 이런 화분도 하나 들어가고요. 요 총 그러니까 화분이 6, 9, 10개네요. 10개. 와, 10개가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10개. 이런 화분도 들어갑니다. 이런 화분도 엄청 고급지고요. 이쁘죠? 또 여기 이런 화분도 들어가고요. 또 여기 이렇게 또, 너무 귀여운 또 이런 화분도, 예, 호리병 모양의 이런 화분도 들어가고, 여기 또 이거는 애움분 같이 보입니다. 애움분. 예, 조그마한 농분, 애움분입니다. 네, 여기 또 이런 고급진 화분 하나 들어가고, 여기에도 호리병 모양의 이런 화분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여기 또 모종삽 들어가고요. 여기는 토탈 10개가 5만원입니다. 네, 10개 5만원입니다. 7번이었고요. 네, 8번 볼게요. 네, 8번 아이는 손물레 화분입니다. 손물레 화분. 네, 8번 손물레 화분 인기가 좋은 아이고 좀 몸값이 좀 하는 아이죠. 네, 이런 손물레 화분이 앞에 또 코사지들이 다 이렇게 달려 있고요. 큐빅도 달려 있는 이런 코사지, 예, 손물레 화분이고요. 발굽다리 이런 식으로 있고요. 네, 사각진 화분입니다. 네, 이 아이는 5개 해서 10만원인데요. 5개 10만원인데 오늘 9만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11이 나옵니다. 가로 11. 세로는 12cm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 손물레 화분은 8번이고 가격 10만원인데 오늘 9만원에 드립니다. 거기에 이제 요 모종삽이 하나 들어가고요. 네, 색깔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색깔은 이대로 갑니다. 이대로. 네, 아이는 8번. 가격은 9만원입니다. 19번 볼게요. 9번. 네, 9번 아이는 토어분입니다. 토어분. 네, 이렇게 사각진 토어분이고요. 네, 토어분 좋아하시는 분은 예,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다 토어분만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뭐 토어분이 3개가 들어가는데요. 이 아이는 하나당 이 아이들이 24,000원씩 판매를 했던 아이들입니다. 네, 24,000원짜리인데요. 이 아이가 72,000원이 원가라고 합니다. 65,000원에 드립니다. 네, 72,000원짜리인데 62,000원에 65,000원에 드립니다. 65,000원에. 네, 여기 사이즈 보시면 13cm, 12cm가 나오고요. 가로 12cm, 네, 세로가 12cm 나옵니다. 네, 모종삽 같이 가고요. 이렇게 3개에서 65,000원에 드립니다. 9번이었고요. 네, 10번 보겠습니다. 네, 10번 아이는 아주 큼직큼직한 사이즈 들어갑니다. 네, 큼직한 창 신기 좋은, 네, 10번. 네, 10번 아이는 요게 두 개가 갑니다. 요게 두 개 큼직한 사이즈 18cm 나옵니다. 가로가, 네, 가로 18cm 나오고, 네, 세로 사이즈가 13cm 나오는 큼직한 사이즈 두 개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네, 또 여기도 이 아이도 엄청 큼직한 사이즈죠. 여기 창 심기 좋겠습니다. 이 아이는. 예, 요 사이즈도 큼직한데요. 네, 가성비 좋은 화분이네요. 이 아이는 13.5cm 나오고요. 높이가 12.5cm 나옵니다. 네, 이렇게 큼직한 발굽다리 높게 돼 있고 물구멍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두 개가 이렇게 가고요. 여기에 낙분이 하나 들어갑니다. 낙분. 예, 이렇게 낙분이 하나 들어가고요. 물구멍 이렇게 크게 뚫려져 있고, 이렇게 색깔은 이런 색깔입니다. 약간은 기포 보풀 방식으로 만들어진 화분이죠. 한동안 아주 인기 많았던 화분입니다. 예, 요 아이가 지금 10번이고요. 요 아이까지 해서 5개 가고요. 가격은 55,000원에 해드립니다. 예, 요 사이즈 하나 볼게요. 요 작은 사이즈는 안 봤죠? 작은 사이즈 11.5cm 나오고요. 높이가 10cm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5개 이렇게 가고 10번까지 소개를 했습니다. 네, 오늘 루비다육에 아주 파격적으로 또 이렇게 모듬 세트를 해 놓으셨습니다. 네, 오, 너무너무 착한 가격에, 예, 화분 포함해서 가는 아이들 한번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딱 오늘 이 아이들이 10세트가 나와 있고요. 네, 한 세트에는 가격 3만원에 드리는데요. 택배비는 별도입니다. 네, 한 세트 보니까요, 엄청 착한 가격입니다. <laughs> 어마어마한 착한 가격. 여기에 또 화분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가는데요. 10세트 나와 있는 아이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런 큰 아이들은 분포함으로 안 갑니다. 네, 흙 털고 가고요. 네, 여기 1번입니다. 1번 아이. 요 1번 아이가 총 이렇게 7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밭에서 뽑아온 이런 자구들, 예, 자구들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들어갑니다. 자구만도 엄청 많이 <laughs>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요. 1번 세트인데 이 아이를 가격 3만원에 해드립니다. 와, 너무 착하죠. 하나당 3,000원 꼴 이렇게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 10,000원 꼴도 안 되는 것 같죠. 네, 총 3만원에 이렇게 해드립니다. 1번 세트고요. 네, 이 아이들은 다 이름도 있는 아이도 있지만 이름표가 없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 이름표 있는데, 여기 바닥에 이렇게 자구를 뽑아온, 밭에서 뽑아온 아이들은 이름표가 별도로 없습니다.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이름표 있네요. 네, 여기 이름표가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1번이었고요. 3만원입니다. 택배비 별도고요. 2번 볼게요.
네, 2번 아이, 이 아이도 이름표 있습니다. 네, 이름표 있고, 이 아이들은 다 화분이 또 같이 가고요. 이런 화분, 이런 화분. 이 아이는 옵투샤 같이 보이죠? 옵투샤. 예, 이런 아이도 있고, 화분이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이 아이는 또 이런 먼디 실생이라고 합니다. 먼디 실생, 이런 아이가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오, 이 아이는 뭔가요? 골드 윈이라고 합니다. 골드 윈. 예, 이렇게 멋있어요. 오, 따글따글 무겁고요. 10cm 포트입니다. 이게 10cm 포트. 네, 이 아이는 뭘까요? 라탐 같기도 하고. 네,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네, 여긴 또 N금이라고 합니다. N금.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이렇게 총 모두가 둘, 넷, 여섯, 일곱 개고요. 여기도 이렇게 밭에서 뽑아온 자구들이 잔뜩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아이들은 다 같이 갑니다. 이렇게 밭에서 뽑아온 자구들. 이렇게 해서 초보자분들 키우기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도 데려다 한번 키워보시고요. 2번이었고요. 3번. 네, 3번 아이 볼게요. 3번 아이도, 와, 여기 자구를 엄청 많이 넣네요. <laughs> 네, 자구를 엄청 많이 넣었고요. 한 10개는 될 것 같아요. 네, 거기에 이렇게 메비우스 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15cm 풀분에 메비우스 금이 들어가고요. 또 이런 또 샴페인, 퍼플 샴페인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여기에 또 화이트 그린이 또 이렇게 고급스러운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또 이 아이가 뭘까요? 나테일 같이 보이네. 나테일 같이. 층수가 엄청 높은 이런 나테일 같이 보이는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 또 여기 이 아이가 뭘까요? 샤이닝 펄입니다. 샤이닝 펄. 예, 샤이닝 펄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오, 너무 괜찮죠? 이렇게 해서 한 포트당 5,000원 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3번이었고요. 4번 볼게요. 네, 4번 아이도 둘, 넷, 여섯, 일곱 개가 들어가고요. 밑에 또 이렇게 자구들, 밭에서 뽑아온 자구들 잔뜩 있습니다. 네, 어떤 아이인가 볼게요. 이 아이는 엘리자베스입니다. 큼직한 사이즈 엘리자베스. 아주 자주빛으로 물드는 15cm 풀분에 들어있는, 네, 이런 엘리자베스 큰 아이가 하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피치스 앤 크림이 하나 있습니다. 화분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화분에, 네, 화분 보여드릴게요. 이런 화분에 토분같이 보이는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흑장미 같이 보이는데요. 흑장미 교배종이라고 써 있고요. 예, 화분은 이렇게 건의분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건의분에 이렇게 들어있고, 또 까라솔 들어있고, 해리와슨이 들어있고, 또 여기는 뭔가요? 아, 샴페인이 들어있고, 또 너우가 들어있습니다. 너우가 하나 들어있고, 예. 그리고 자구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4번이었고요. 삽목판 하나 가득입니다. 바구니에 하나 가득이 들어있는 4번이었고, 5번 볼게요. 네, 5번 아이 볼게요. 5번 아이. 5번 아이는 SB 창이라고 써 있고요. 이렇게 얼굴 3두짜리 SB 창이 하나 들어가고요. 네, 여기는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는데, 화분은 요렇게 개구리 발 굽다리를 하고 있는 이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플로리디티라고 써 있습니다. 플로리디티 군생, 얼굴 3두, 자구 3두 들어있고요. 네, 이렇게 돼 있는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15cm 풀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플로리디티가 들어가고, 이 아이는 아악무입니다. 아악무 화분 이런 화분이고요. 이 화분도 10,000원 이상 하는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아악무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자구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큼직큼직한 자구가. 네, 이런 자구인데요. 이름표가 여기에 뒤에 써 있습니다. 슈가 파우더 이렇게 써 있고요. 네, 이렇게 다 고급진 자구들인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자구가 이름표가 있습니다. 네미텔이라는, 아, 레이첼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름표가 뒤에 써 있던가 그럽니다. 네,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5번이었습니다. 6번 볼게요. 네, 6번은 여기 6번이 여기입니다. 이 아이가 6번인데요. 네, 6번은 우와, 솜니엄. 네, 솜니엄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솜니엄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파인로즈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문가드니스 철화도 하나 들어가고요. 화분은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문가드니스 철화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몽블랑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몽블랑, 얼굴이 이두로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몽블랑 들어가고요. 예, 이 아이는 크리스탈 철화가 풀렸습니다. 크리스탈. 예, 철화 풀린 크리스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풍성하고요. 화분은 이렇게 하얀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또 밭에서 뽑아온 아이인데 엄청 커요. 큼직한. 이름표는 없네요. 네, 이름표 없고요. 네, 여기 또 밭에서 뽑아온 이렇게 큰 자구 있고요. 예, 자구가 여기에도 많죠. 이렇게 자구가 많이 있습니다. 네, 총 그러니까 여기 하나에 5,000원 꼴도 안 되는 가격이죠. 하나에 5,000원 꼴. <laughs> 예, 이렇게 해서 6번이었고요. 7번 볼게요.
네, 여기 7번 볼게요. 여기 Y가 7번입니다. 네, 여기가 뭘까요? 여기 7번에 삽목판, 여기 뭐죠? 바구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아이는 무슨 금인 것 같아요. 금기가 있어요. 도태랑 금인지 이게 치와와 금인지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은 이런 화분에 이렇게 얼굴 쌍두로 돼 있는 이렇게 치와와 금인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 달샤벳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달샤벳. 그 다음에 여기 춥스 철화가 하나 들어갔는데요. 화분이 같이 가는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춥스 철화. 요런 화분에, 화분도 엄청 고급지죠. 요런 화분에 춥스 철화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여기도 화분이 이런 화분입니다. 이런 화분. 네, 이런 화분에 이렇게 자구가 총 얼굴이 5개짜리, 얼굴 5개짜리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나나 후쿠 미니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화분입니다. 네, 나나 후쿠 미니. 얼굴 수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름표는 없네요. 이름표가. 네, 이름표 없는 아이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화분은 이런 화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있고요. 자구가 둘, 넷, 여섯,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구만도 7개가. 네, 이렇게 해서 7번이었고요. 8번 볼게요. 네, 8번 아이는 국민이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국민이 세트입니다. 여기는 국민이 세트인데 거의 다 화분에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 요렇게. 요런 아이는 가임낭 같이 보이죠? 가임낭. 오, 대글대글 묵었습니다. 아주 땡글땡글 합니다. 네, 이렇게 롱한 화분에 멋지게 심어져 있고요. 또 여기 창입니다. 이 아이는 뭔가요? 마마킨? 예, 마마킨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피멍기가 들어있는 이렇게 얼굴 2두짜리 마마킨입니다. 이렇게 화분은 이런 화분이고요. 네, 리틀 잼. 네, 리틀 잼 너무 이쁘죠? 물 들어가지고. 네, 이런 화분에 리틀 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달달 묵어서요. 색깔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왁스? 네, 왁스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 왁스. 왁스가 하나 들어가고요. 경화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는 또 이렇게, 뭐, 이렇게 <laughs> 꼬물꼬물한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네, 이런 화분에, 환분에, 예, 환분에 들어있는 아이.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알바뷰티 같이 보입니다. 알바뷰티. 이렇게 알바뷰티가 수북하게, 예, 모둠으로 심어진 것 같아요. 모둠인지 한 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화분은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여기도 뭐죠? 이렇게 자구들을 밭에서 뽑아온 자구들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10개는 들어가 있는 것 같죠? 네, 이렇게 해서 8번이었고요. 8번도 둘, 넷, 여섯, 7개. 예, 화분 포함해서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에 5,000원 꼴도 안 되는 거죠. 예, 3만원에 이렇게 한 보따리가 갑니다.
그 다음에 9번 볼게요. 네, 9번 아이는 거의 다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큼직한 철화가 하나 들어갔는데요. 철화가 다 생얼로 바뀌었습니다. 예, 다 풀렸어요. 우와, 그래서 얼굴 수가 엄청 많은 <laughs> 이런 멋있는 철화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철화는 거의 다 풀리고 여기 부분만 조금 남아 있고요. 거의 다 생얼로 풀렸습니다. 이거 완전 얼굴 아주 하는 분색이 됐습니다. 예, 화분은 23cm 풀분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데 화분 포함해서 프리즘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 아이는 에어프린, 에이프린이라고 써 있습니다. 에이프린이 하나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름표는 없고요. 라탐처럼 보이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네드벨이라는 아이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색깔 진짜 이쁘죠? 네드벨 들어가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나이팅게일이라고 합니다. 나이팅게일. 몸값이 좀 하는 아이 같이 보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파랑새 금이라고 합니다. 파랑새 금. 와, 별거 다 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오, 3개, 여기는 한, 제가 볼 때는 여기 3개 10,000원, 이렇게 3개 10,000원, 여기 10,000원. <laughs> 예, 거의 하나에 10,000원꼴, 한 포트, 이렇게 큰 포트에 10,000원꼴밖에 안 되고요. 여기 또 자구를 이렇게 많이 또 넣습니다. 자구만도 둘, 넷, 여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오, 라울군까지 <laughs> 이렇게 들어가 있고 9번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30,000원이고요. 10번 볼게요. 마지막 번호입니다. 10번. 예, 마지막 번호. 네, 이렇게 멋있는 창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와, 너무너무 멋있죠? 예, 라인이 아주 빨간색으로 라인을 이렇게 그리고 있고요. 밑에 자구만도 둘, 넷, 셋. 예, 총 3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구만도 3개 달려 있는 이렇게 멋있는 창 하나가 들어가고요. 네, 여기는 흑장미 같이 보이죠? 근데 이름이 있습니다. 오클리나라고 합니다. 오클리나. 네, 오클리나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설레임이라고 합니다. <laughs> 설레임, 이름표가, 네, 설레임이라는 이름도 있나 봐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콜로세움이랍니다. 이 아이가 콜로세움. 와, 너무 이쁘죠? 하얀 백분도 많이 바르고 있고 손톱도 이쁘게 이렇게 날을 세우고 있는, 예, 콜로세움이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레드콜이라고 합니다. 레드콜. 예, 이 아이는 레드콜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자구를 또 많이 넣고요. 둘, 요런 자구, 요런 자구, 네, 여기도 자구만도 한 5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0번, 네, 요런 아이 데려다 한번 길러 보시고요. 네, 10번까지 소개를 했고요. 한 세트당 30,000원이고 택배비는 별도 있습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